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는 디자이너 권문수입니다. 저는 이제 디자이너가 된 지 7년 정도 됐고 제 브랜드 문수건과 문수건 세컨 이렇게 두 브랜드 운영하고 있습니다.
디자이너 권문수를 크게 알린 사건이 있었잖아요.
제가
이태리에 있는 조지오 알마니한테 선택을 당해서 알마니 극장에서 쇼를, 연말에는 코리아 패션 대상에서 제가 국무총리상을 받았어요. 그리고 올 초에는 포브스지에서 선정하는 2030 파워 리더에 뽑혀서 딱 뽑혀가지고 다행히. 네.
그런 분의 옷을 저희가 뒤에 한번 나가봤어요.
문수건 세컨 컬렉션인데 이런 아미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? 시그니처 색깔이라고 할 수 있는 색깔을 넣고 또 이 저희 엠패치라고 해서 시그니처 아이템이거든요.
네.
이제 그거를 같이 섞어서 저희만의 아미티를. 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알마니 쇼 때 오프닝 착장이 런웨이 상품은 가슴이 이만큼 파여 있었어요.
네.
깊이. 이제 그렇게 하면 좀 일반 분들이, 일반 대중들이 좀 소화하기 힘들어서 올려서 좀 웨어러블하게 실용적으로 바꾸고 이제 또 가격대도 착하게 이제 세컨으로 출시를 했어요.
실용적으로. 네. 이렇게 약간 커플룩을 입어보았어요.
네.
본인만의 이번 여름 생각하시고 있는 스타일링 팁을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?
제가 생각하기에 올 여름에는 아까 저희 하와이안 셔츠의 이 디테일처럼 오픈 카라 셔츠를 입는 게 좀 더 세련돼 보이지 않을까.
네.
그럼 제가 입은 이런 와이드 팬츠, 통 넓은 와이드 팬츠인데 시원하게 그렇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와이드 팬츠를 추천드립니다. 네.
네, 이 하와이안 셔츠, 와이드 팬츠 잘 스타일링 하셔가지고 시원한 여름 나셨으면 좋겠고, 더불어 권문수 선생님의 세컨 레이블 문수건도 아까 얘기하셨던 그 아르마니처럼 외국에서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